국기 퀴즈 25문제 3초 만에 맞추셔야 해요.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쉬운 문제입니다. 어느 나라 국기일까요? 정답은 루마니아입니다. 정답은 미얀마입니다. 정답은 시리아입니다. 정답은 몰디브입니다. 정답은 레바논입니다. 정답은 라오스입니다. 정답은 예멘입니다. 정답은 투르크메니스탄입니다. 정답은 튀르키예입니다. 정답은 부탄입니다. 정답은 페루입니다. 정답은 도미니카 공화국입니다. 정답은 베네수엘라입니다. 정답은 에콰도르입니다. 정답은 파나마입니다. 정답은 수리남입니다. 정답은 세네갈입니다. 정답은 모로코입니다. 정답은 앙골라입니다. 정답은 레소토입니다. 정답은 알제리입니다. 정답은 튀니지입니다. 정답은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입니다.
정답은 북마케도니아입니다. 정답은 크로아티아입니다.